시총 1위 역전 종목을 매수하는 전략. 이 전략은 향후 1년 동안 시장을 이기는 그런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실제 과거 GE, IBM, 애플, 마소, 엑손모빌 이런 종목들 사례를 보면서 시총 1위를 역전하고 안정적으로 1개월 이상 유지한 종목이 어떻게 됐는지 그 결과와 엔비디아 현황, 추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엔비디아가 애플을 넘어섰습니다. 몇 번 엎치락 뒤치락 했죠. 일단 3조 4,310억 달러 기록하면서 애플을 500달러 상회했다. 1위 엔비디아, 2위 애플, 3위 마소, 아마존, 알파벳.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빅테크 기업들인데요. 그새 TSMC가 많이 올라온 것, 테슬라가 저 멀찍이 아래에 떨어졌다가 다시 11위 복귀. 어쨌든 현재 시총 상위는 AI 또는 반도체가 묻은 빅테크 성장주들이다. 결국 엔비디아와 애플이 희비가 엇갈린 데는 결국 실적 모멘텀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차트에서 그대로 나타나죠. 엔비디아 최근 조정 후에 반등하는 모습. 하지만 애플은 크게 빠졌죠. 오히려 실적이 나쁘지 않게 나왔음에도 시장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했고 현재까지 AI가 덜 묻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성장세가 둔화된 모습이다. 결국 성장 모멘텀의 차이가 이 주가의 차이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반면 엔비디아는 그냥 좋습니다. 팔란티어가 엄청난 호실적을 발표하고 나서 하루 만에 23% 올랐죠. 주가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또 23%가 급등했다. 이 외에도 이번에 아마존의 클라우드, 기타 빅테크들의 실적들, 이를 통해서 AI가 여전히 진행 중인 현재 진행형 트렌드라는 것을 모두가 알 수 있었죠. 자, 젠슨 황은 AI 인프라 구축 아직 초기 단계에 불과하다. 무엇보다 전세계 1조 달러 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CPU에서 GPU로 전환될 것이다. 이 데이터 센터 전환에 이제 1,500억 달러 투자가 됐고 향후 4, 5년 동안 1조 달러가 투자가 진행될 것이다. 이제 초기 단계라는 거죠. 여전히 AI와 반도체의 트렌드는 현재 진행형이다. AI 버블이 꺾였다는 증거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다는 거죠. 자, 과거 그러면 시총 역전 사례, 종목들은 어떻게 됐을까? 2000년, 2010년, 2023년, 2024년. 물론 그 중간에도 여러 번 바뀌었지만, 자, 이런 형태로 트렌드, 시대 주도주가 바뀝니다. GE의 제조업, 당시에 경기 호조를 등에 업은 골디락스 장세, 제조와 소비의 호황, 그리고 중국이나 인도 같은 신흥국들, 특히 중국의 부흥기에 나타난 석유 수요 증가, 에너지의 시대가 또 한 번 왔죠. 그리고 애플의 모바일 혁명, 그리고 현재 AI 반도체 혁명입니다. 자, 이 3파전을 보면 AI, 반도체, 이걸 이끌 수 있는 자금력 있는 빅테크들이다. 그리고 이때를 제외하면 시총 변화는 주로 강세장에 발생했다. 이때는 닷컴버블 붕괴 시기였죠. 그런 공통점이 있었어요. 강세장에 결국 돈이 몰리고 시대 트렌드, 기술적인 트렌드가 바뀌는, 결국 그것은 실적의 혁신과 실적의 급등으로 연결이 되면서 주가 급등으로 연결되는 트렌드의 변화가 나타나는 과정이었다. 실제 AI 트렌드를 등에 업은 엔비디아의 급성장은 2023년 작년 6월달 시총 1조 달러 돌파, 올해 3월달 2조 달러 돌파, 올해 7월 3조 달러 돌파. 매우 가파른 속도로 엔비디아의 주가 상승, 이는 곧 엔비디아의 실적 증가였죠. 게다가 지금 또 오르고 있다. 이게 단순히 시총 기업이 바뀌었다라는 것, 여기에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시총 1위의 역전 현상은 시장의 증시에 상승 모멘텀을 제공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먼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총 1위에 새로 등극한 역전한 그 종목을 매수하는 전략은 그 다음 1년 동안 시장을 이기는, 즉 지수를 아웃퍼폼 한다는 거죠. 그런 전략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인데, 제가 2025년 강세장 관련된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리죠. 여기에 대한 그 근거를 정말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 시총 역전에 대한 부분도 그 근거 중에 하나로 추가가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시총 1위 역전이 일어나고 나서 그 다음 1년은 증시가 어떻게 됐느냐를 경험적으로 살펴보니까, 자, 이때입니다. 시총 역전이 일어나는 시점 이후 증시는 S&P 500은 이렇게 됐더라. 90년, 91년, 93년, 98년, 00년, 06년, 11년, 18년, 20년, 2000년 닷컴버블, 그리고 90년대 시총 변화를 제외하면 대부분 증시는 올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하락을 포함해서 평균적으로 봤을 때 시총 변화 이후 6개월간 S&P 500은 4.3% 평균적으로 상승, 그리고 1년간 11.1% 상승한 그 통계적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 자, 90년대부터 자, IBM, 그리고 엑손모빌, 그리고 GE, 그리고 이 닷컴버블 약세장이었죠. 여기서 이전에 잠깐 마소가 1위를 탈환하고 이후에 기술주 붕괴와 함께 GE가 다시 한번 1위를 탈환했다. 하지만 시대의 변화였다기보다 버블 붕괴에서 나타난 시총 변화였기 때문에 이때는 하락장이었다. 성격이 조금 다르다는 거죠. 시총 변화의 성격 자체가. 그리고 나서 엑손모빌, 이때는 특히 아시안 신흥국들의 엄청난 발전 속도에 의한 석유, 에너지 부흥기, 이로 인해 엑손모빌이 시총 1위에 등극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스마트폰, 모바일 혁명으로 인한 애플 1위 탈환, 그리고 마소, 다시 애플, 그리고 현재 엔비디아인데요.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자, 시총 1위 탈환 이후에는 흐름이 대략적으로 대부분 좋았다. 초반에 약 1년 이상 좋았을 가능성이 높았고, 이런 닷컴버블과 같은 특이 케이스를 제외하면 대부분 시총 역전주는 상승하였다. 이것은 시총을 역전했던 그 트렌드와 추세의 상승 추세가 상당 부분 지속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데, 하나의 트렌드가 변화하면 특히 기술에 의한 트렌드 변화는 엄청난 시대 변화, 소비 트렌드의 변화, 그리고 대규모의 설비 투자와 기술력의 발전, 이런 것들에 기인하기 때문에 이게 한 번에 확 올라갔다 사그러들지 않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메타버스가 테마주 성격으로 급등한 적이 있었는데 바로 사그러들었죠. 이거는 메타버스가 진짜 소비자의 돈을 빨아들이는 트렌드의 변화가 아니라 그냥 테마였다. 실제 메타버스로 기업들은 돈을 벌지 못했고 메타버스에 소비자는 돈을 쓰지 않았다. 하지만 AI나 반도체는 다르다는 거죠. 실제 기업이 투자하고 돈을 벌고 있고 소비자는 여기에 돈을 쓰고 있다. 특히 기업들, 개인들이 직접 AI나 반도체에 돈을 쓰는 그런 수요도 어느 정도 있는 건 맞지만 가장 중요한 수요는 기업들이다. 소비자들에게 대부분의 기술력을 제공하고 있는 빅테크들이 AI를 도입함으로 인해서 소비자들에게 돈을 끌어모으는 그 성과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이런 추세로 봤을 때 시총 1위 종목을 매수하는 전략은 1년 정도는 나쁘지 않았다는 거예요. S&P 500은 이렇게 대략적으로 좋은 느낌은 있었는데 실제 해당 종목은 어땠을까? 이때가 시총 1위 탈환 시점이고요. 6개월 뒤, 1년 뒤입니다. 먼저 IBM 올랐죠. 엑손모빌 올랐다. GE 좀 오르다 6개월, 7, 8개월 차에 하락. 마소 상승 추세가 괜찮다. 6개월, 12개월 정도 비슷했다. 상승률이. GE 6개월 정도 좋다가 하락. 2006년에 엑손모빌 전반적으로 계속 상향하는 모습이죠. 애플 더할 나위 없이 좋았다. 6개월째 굉장히 좋았고 12월째는 수익률이 더 높았다. 2018년 마이크로소프트 점진적 우상향. 그리고 나서 2000년에 애플 꾸준히 좋았다. 자, 이렇게 평균을 내보니까 6개월 동안 평균 17.5% 올랐더라. 그리고 1년치를 통계 내보니까 무려 25.5%가 상승했더라. 이거는 과거 닷컴버블 사례, 자, 2000년 G이죠. 이 하락 사례를 포함했을 때고 이걸 제외했을 때는 수익률이 더 올라갑니다. 만약에 2000년 닷컴버블 시장 성격이 좀 달랐던 이 G 사례를 제외하면 6개월간 수익률은 17.5에서 18.1%로 올라가고 1년간 수익률은 25.5에서 31.4%로 급증한다. 이 시총 1위 기업은 지수 대비해서 그럼 얼마나 아웃퍼폼을 지속했을까? 이를 살펴보면, 자, 시총 역전 시점 그리고 이 회색 바가 지수를 얼마나 초과하였느냐, 수익률을 아웃퍼폼 하였느냐, 그리고 시총 1위 종목 이건 S&P 500. 자, 보면 6개월 차에 수익률이 가장 높았다.
지수 대비해서 가장 높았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6개월 차에 내년 5월 정도가 되겠죠. 1위를 유지한다면 내년 5월 정도에는 지수 대비 초과 성과가 정점에 이를 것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주도주로서 역할을 지속해 나갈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12개월 차, 그리고 15개월 차 수익률은 이때가 정점이었다. 물론 지수도 이때는 많이 따라왔기 때문에 지수를 아웃퍼폼하는 개념은 맞지만 이때보다는 아웃퍼폼 지속력은 약간 떨어진 상태다. 지수가 좀 따라온 상태인 거죠. 즉 이 종목도 올랐지만 다른 종목들이 더 많이 따라왔다라는 의미예요. 결국 수익률로만 보자면 약 12에서 15개월 정도, 이때가 투자 성과의 정점이었다. 물론 이건 과거의 사례입니다. 이게 이번에도 무조건 반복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제가 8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말씀드린, 폭락이 나오는 이 시점부터 계속 말씀드린 지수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 경기 침체가 아닌 이유들, 여러 근거들을, 그리고 2025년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 근거들을 종합적으로 본다면 엔비디아의 상승 지속력도 유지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결국 과거 데이터 기준으로 본다면 시총 1위 등극한 종목을 매수하는 전략을 가져갔을 때 1년 동안 시장을 아웃퍼폼 하였다. 물론 예외도 있었지만 평균적인 데이터라는 거였죠. 어쨌든 시총 1위 종목이 어떤 사유에 의해서, 도태에 의해서 하락하거나 아니면 시장 자체가 하락장이어서 급격한 버블의 붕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시총이 변경된 경우가 아니라 이번 엔비디아와 같이 자체적인 실적과 트렌드 변화에 의해서 시총이 바뀐 경우는 시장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분위기를 불어다 주었다라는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 137달러 3파 조정 마무리 종결될 것이다 말씀을 드린 이후에 엔비디아가 90달러 초반까지 빠졌는데 결국 4파 조정 이후에 상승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 중장기 시나리오를 잘 세운다면 시장의 소음들, 경기 침체가 어떻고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고 AI 버블이 어쩌고 이런 부분들은 그냥 기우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지속적으로 향후에도 이런 시총의 변화는 나타나겠죠. 그 트렌드의 변화, 이걸 잘 캐치하면서 나만의 기준을 가져가시는 상승가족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머니앤클래스에서 런칭한 제 손실 없는 주식 투자 강의, 벌써 많은 분들께서 강의를 통해서 변화하고 성장하고 계세요. 제가 어려운 지난 하락장부터 수익을 내는 그 과정, 그 과정에서 실제 제가 실전에서 쓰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 그런 것들을 모두 녹인 강의입니다. 커리큘럼을 보시면 기업을 분석하는 과정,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수익 극대화 방법, 실전 매매 노하우, 그리고 경제위기를 예측하고 수익을 내는 방법, 이렇게 주린이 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만 핵심만 넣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변화하고 계시는 수강생분들의 후기처럼 여러분들도 변화하고 성장하는 투자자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그 과정에서 제 손실 없는 주식 투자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